안녕하세요. 오늘은 희대의 썩은물 게임 건즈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옛날에 구경만 해봤을 뿐 직접 해본 적이 없는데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도 보자마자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길 정도로 고인물 게임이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건즈는 2014년에 서비스 종료를 했었지만 2016년 부활을 했습니다. 부활한 지 시간이 많이 지나기는 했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말씀드립니다. 시작하면 서버창과 함께 피곤해 보이는 사내가 보이는데요. 처음에는 몰랐죠. 저 표정이 제 표정이 될지를. 캐릭터 커마도 생각보다 다양하게 존재하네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아무리 이 게임이 썩은물 게임이라 해봤자 총 게임인데 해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대충 기본 무기랑 커마도 정했습니다. 이제 고인물들에게 혼나러 가볼까요? 그나저나 이날이 평일이기는 하지만 나름 저녁 시간대였는데 사람이 얼마 없네요. 그래도 방을 발견해서 들어가 봤습니다. 역시 철저하게 발려버리네요. 과거에 건즈를 했던 사람들은 aging curve가 비교적 덜 온다고 들었는데 왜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어떻게 잡죠? 그래도 나름 운 좋게 킬해보기도 하지만 그냥 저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상대가 너무 날아다녀서 잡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 한 이때즈음부터 이건 제가 할 게임이 아니라는 걸 감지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혼자 열심히 해보겠다고 하면서 버티다가 게임이 끝났는데요. 9kill 112death라니 킬뎃이 0.1도 안 되는 기적이 일어났네요. 그렇게 다음 판도 해봤지만 10kill 79death. 제가 총게임을 처음 해봤을 때도 이 정도로 압도당하는 느낌은 없었는데 힘드네요. 매칭 서버라는 게 있었는데 궁금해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어차피 상대가 되지 않을 거 알지만 그래도 경험 삼아 해보려고 돌려본 건데요.
잠시 후.
사람이 전혀 잡히지 않네요. 아쉽게도 매칭 시스템은 즐겨보지 못했네요. 현재 건즈에는 유저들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얼마 남지 않은 유저들은 건즈를 매우 사랑하는 유저들이라 저 같은 뉴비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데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같은 고인물 게임인 겟앰프드보다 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각종 탭들 덕분에 게임의 난이도가 높은 걸로 유명하죠. 오죽하면 나무위키에 건즈를 검색해보면 탭이 차지하는 목차가 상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하나도 할 줄 모릅니다. 건즈에는 싱글 플레이가 있죠. 일단 그거라도 해봐야겠습니다.
우선 퀘스트 모드를 해봤는데 오크들이 나오네요. 크게 재미가 있게 느껴지지는 않았으나 그래도 한숨 돌리는 느낌입니다. 다음으로는 서바이벌 모드를 해봤는데요. 서바이벌 모드 같은 경우 강한 몬스터가 처음부터 나와서 제 실력으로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챌린지 퀘스트라는 걸 해봤습니다. 이것도 각 라운드별로 나오는 몹을 잡는 건데요. 열심히 해서 보스 몬스터도 만났지만 아쉽게도 패배했습니다. 싱글 플레이가 가능한 세 가지 AI 모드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스토리가 있지 않아서 딱히 재밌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초보에게 도움이 되겠구나 생각이 들었고 이걸로 leveling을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았습니다. 다른 유저들과 협력해서 하면 재밌을 듯한데 아쉽게도 유저가 별로 없어서 그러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해본 세 가지 모드 중에서 챌린지 퀘스트 모드가 그나마 제일 재밌었습니다. AI 모드를 몇 판 하고 나니까 돈이 어느 정도 모여서 쇼핑을 해봤는데요. 건즈의 장비는 구매할 때 돈도 돈이지만 레벨 제한도 있어서 레벨이 중요합니다. 장비의 성능 차이가 있는 게임이라 더욱 그러합니다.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나름 구매해서 껴봤는데요. 다 장착하고 보니까 나름 멋있게 변했는데요. 근데 무기 같은 경우 제가 구매한 무기보다 원래 있던 무기가 더 좋았습니다. 접속 보상인지 받은 게 있었거든요. 왜 옛날에 레벨에 따라 발생한 무기 성능 차이 때문에 사람들이 이탈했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건즈를 잠깐 해봤는데요. 별로 해보지는 않았지만 제 실력상 이거는 빨리 런쳐야 한다는 게 감지되었습니다. 과연 썩은물, 고인물 게임이라는 게 허풍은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혹시 과거에 건즈를 했었다면 오랜만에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하드코어한 게임을 찾고 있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지금도 이렇게 어려운 건즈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을 보면 존경스럽습니다. 주말 저녁에 동접이 100명 정도 밖에 안 되어서 우습게 보일 수 있지만 지금 남은 모든 유저가 정예병사 같은 느낌입니다. 저는 그럼 빨리 도망쳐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치자.